야, 이거 한 컵 언제 다 먹었냐?
와.
야! 아! 아! 야, 너 이거 어떻게 참았냐?
내 처음 의도는 뭐였냐면 세 개 다 소태였어.
와.
그리고 나는 네가 어떤 잔을 고르던 나는 맛있게 먹으려고 그랬어. 성재 없이 우리끼리 했었을 때는.
네.
그리고 잔 하나가 분명히 남겠지?
네.
그러면 이 잔은 100% 소태일 수도 있고 내가 이거를 티를 안 내. 그러면 이거가 녹차일 수도 있어.
네.
그렇죠.
그지?
네.
표정 없이 나도 같이 마셨어. 그러고 나서 너한테 다시 물어보겠지. 이 한 잔 남았는데 또 할래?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항상 이건 두 잔으로만 하잖아, 우리가.
네.
네.
왜 인생을 항상 이분법으로만 나누느냐. 세상에 보이지 않는 한 잔이 있어.
와.
사부님.
와, 뭐야.
자, 두 잔 끝났으니까 이 사람의 표정이 없어. 세상은 너에게 그 표정을 보이질 않아. 또 하나의 잔이 남았어. 그러면 네 머릿속에서 또 생각하겠지. 저게 소태차일까? 녹차일까?
네.
근데 확률은 더 작아지는 거야. 다른 선택을 할 때는 과감하게 버려. 버려야 할 거 미련 갖지 마. 그래야 선택이 깔끔한 거야. 그걸 자꾸 미련 갖잖아? 결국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너다운 선택은 만나기 힘들어.
야, 세상에 보이지 않는 한 가지가 있었네. 다른 선택지가.
야, 이거 무슨 명강의.
그러니까 분명히 두 개가 있었다면 잘 되는 거, 안 되는 걸로만 바라봤을 거야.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할까 너무 고민을 했겠지. 도박처럼. 이거를 해야 성공을 하나, 이거를 해야 성공을 하나. 근데 내가 선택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잘 되는 게 아닐 수도 있고, 다 잘 되는 길일 수도 있고, 그런 거를 생각하게 된.
그럼요. 그럼요.
그리고 선택지가 세 개니까 욕심이 좀 줄어요. 두 개일 때는 굉장히 막 목숨 걸게 되거든? 이게 꼭 내가 하는 맞는 거였으면 좋겠고. 근데 세 개면 안 되더라도 뭐 어쩔 수 없는 다음 스텝으로 가자.
그렇지.
이 마음이 좀 생기더라고.